그 어떤 목사님이 그 목회하시는 교회에 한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 집사님이 어느 날부터 축구를 그렇게 좋아하더래요. 그런데 조기 축구에 들면서 축구에 맛을 들이고 축구에 재미를 붙이더니만 축구에 빠져가지고 어느 날은 보니까 주일날도 오전에 공을 차러 가더래요. 예배를 빼먹고. 그래가지고 야, 안 되겠다. 아, 이 집사님이 괜찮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됐지? 하고 생각을 하다가 축구장을 갔답니다. 하루에도 여러 게임을 뛰는 거예요. 가가지고 권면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집사님 붙잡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축구가 좋아도 그렇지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가서 축구를 하든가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집사님이 하는 얘기가, 아유, 목사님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에만 앉아있으면, 예배 드리려고 앉아있으면 축구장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몸은 예배당에 있는데 생각은 축구장에 가가지고 참 힘들었는데, 그런데 제가 축구장에 오니까 몸은 축구장에 있는데 마음은 교회에 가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마음이라도 예배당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참 이유들도 가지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모여있는 우리들이 몸만 와 있지 않고 마음도 생각도 영혼도 함께 와서 진짜 예배드리는 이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이 얘기는 너무 유명한 얘기죠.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수가성이라고 하는 그곳에 있는 여자 이야기인데요. 이 여자하고 예수님이 만나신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 만나면 사람들이, 한번 제가 질문할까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친절하게 여러분들이 대해드리겠어요? 아니면 퉁명스럽게 대해드리겠어요? 자, 우리 옆 사람 보고 친절합시다. <laughs> 친절합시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나오는 말이 곱지가 않은 거예요. 친절은커녕 아주 퉁명하고 차갑고 쌀쌀맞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은 지금 여기에 물을 뜨러 왔어요. 이 우물에 왔으니까 물을 뜨러 온 거죠. 상수도 시설이 없던 그 시절에는 집에서 누군가는 와서 어린이나 여인들이 와서 일일이 다 물을 떠가야 음식도 하고 생활용수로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다 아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오는 새벽 일찍이나 아침에 오지 않고 한낮에 태양이 가장 뜨거운 정오 정도에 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 만나기 싫은 거죠. 이 여인에겐 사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과 부딪히고 이 우물가에서 다른 여인들 만나는 게 부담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만나기 싫어서 이 시간에 혼자 왔는데, 아, 글쎄 낯선 남자가, 그 예수님이지요, 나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주 점잖게 말을 겁니다. 뭐라고요? 나에게 물을 좀 주시오.
어디 동화에 나오는 얘기 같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나그네가 물 한 잔 마실 수 있습니까? 그럼 뭐 우리나라 같았으면 버드나무를 훑든지 뭐 했겠는데, 사실은 이때에도 이 지역의 문화권은 나그네를 잘 대접해야만 되는 겁니다. 낯선 남자라고 경계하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나그네를 떡을 주든 밥을 주든 잠자리를 제공하는 정도까지의 친절을 베푸는 게 유대의 율법이고 사마리아인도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뭐라 그러냐면, 당신 보아하니 유대 사람 같은데, 남쪽 지방이에요. 유대 사람 같은데 북쪽 지방이 사마리아 사람이 나한테 왜 말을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시의 이 배경을 좀 아셔야 되는데 사마리아와 유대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볼 때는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영적으로 타락한 사람으로 봤던 거예요. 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볼 때 유다 사람들은 우리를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으로 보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유다 아니라 누구라도 지나가는데 물 좀 달라고 하는데 그거를 안 들어준다는 거는 상당히 이 여인의 마음이 친절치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명동에 있는데 누가 와서 그러는 거예요. 저기 소양교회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됩니까? 그런데 그 스마트폰 알아봐요 하고 그냥 간다면, 왜 나한테 물어봐요 하고 지나가면 그 마음이 그런 비슷한 뉘앙스에 아주 쌀쌀맞은 거죠. 그러면 다음 대화를 또 이어가기가 쉽지 않죠. 말하기 싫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대화를 포기하지 않고 그 다음 대화를 이어가십니다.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당신이 만일 내가 누군 줄 알았다면 나한테 구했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당신에게 줬을 겁니다. 지금 내가 물 달라고 얘기하지만 진짜로 내가 물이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시작하기 위해서 한 거고 진짜 물은 내가 당신에게 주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물을 그냥 물로 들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아니, 당신 보니까 바가지도 하나 없이 뭘 나한테 물을 준다고 합니까? 지금 이 우물이 이 동네는 하나밖에 없는 야곱의 우물인데 야곱 때부터 파서 깊은 이 우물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당신이 무슨 수로 어디 가서 물을 얻어온다고 합니까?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자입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여러분, 이 얘기를 고분고분 했겠습니까? 목에 핏대를 세우고 눈에 핏발을 세우고 했겠어요? 아주 턱을 치켜들고 뭐 어디서 잘난 소리예요? 하고서는 따닥따닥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도 옥타브도 좀 높고 그 위압적인 모습으로 했겠지요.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친절하고 아주 상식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도 또 좋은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은 대화를 시작하는데도 상대방은 좋은 의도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방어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사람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분들이 계세요. 아까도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할 때 우리 얼굴이 어때요? 당연히 웃으면서 인사하잖아요. 그런데도 한 네 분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계십니다. 네. 제가 또 네 명이라고 하니까 목사님 또 나를 찍네 찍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 평균 한 4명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무슨 차이일까요? 왜 누구는 반갑게 인사를 하는데 왜 누구는 쳐다도 보기 싫고 그저 나한테 말 거는 것 자체가 싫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예배당 오거든요. 이런 분들은 대개 눈도 잘 마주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올까요? 왜 그러한 불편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도 이곳에 왜 올까요? 여기에는 이 사마리아 여인과 비슷한 이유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 여인이 원래 나빠서 악해서 예수님에게 불친절한 게 아니에요. 이 여인의 마음에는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본심을 숨겨야만 하는 아픔들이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래서 특별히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얼굴 딱 굳어져 있고 이렇게 자꾸 사람들 쳐다 못 보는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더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저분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저런 얼굴빛을 하고라도 예배당에 나와야 하는 간절함이 있는 저분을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에 아마 몇 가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들은 기대감이 하나도 없는데 습관처럼 나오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또 어떤 분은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누가 강권하니까 그냥 따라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 나쁜 짓 하는 거 아니니까 한번 가보지 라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이 짧은 시간을 통하여 사마리아 여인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 우리 인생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마음이 불편하고 그 마음에 아주 별로 편하지 않은 그런 마음이 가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며 이 여인이 계속 대화를 이어갑니다. 물이 어디 있어서 나한테 물 준다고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예수님이 유명한 말씀이죠. 이 우물에 있는 물을 마시면 또 목마름이 반복되겠지만 내가 주는 물, 이걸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드리고 하나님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놀랍도록 변하여 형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같은 단어인데도요, 들리는 게 달라요. 형통 그러면 아이고 인생이 이제 술술 풀리고 문제가 해결되고 이제 나가서 복권사도 당첨되고 이제 뭐 하면은 다 잘 되겠구나, 이런 느낌의 사람이 있는 반면에 진짜 형통의 뜻을 알기 위해선 단계가 몇 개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어휴, 끊임없이 나오는 물이 있어요? 무슨 동화 속에나 나오는 뭐 황금알 낳는 거위같이 들리는 거예요. 그런 물을 받기만 하면 내가 다시는 물 들어오는 수고를 안 해도 되겠네요. 아이고, 우리 집에 수도가 생기는 것처럼 물이 콸콸 나오겠네요. 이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런 물이 있으면 날 좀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물 길러 다니지 않아도 얼마나 좋아요. 나에게 그런 물을 주세요. 그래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대화에 아주 페이지를 넘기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네 남편을 불러와라. 여러분, 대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을 달라고 시작한 대화에서 물을 가지고 영생수, 목마름 이런 얘기를 하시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남편의 이야기를 해요. 대화가 무슨 뚝 단절된 것 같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 예수님이 물 달라고 한 것은 도입이 되고요. 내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하는 이 부분부터가 진짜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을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대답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말이 옳다. 네가 남편이 5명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그 사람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남편이 없다고 말하는 네 말이 참되도다. 여러분, 남편은 한 5명 정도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한 명만도 넘쳐요? <laughs> 또 뭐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남편이 많을수록 좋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우리는 이 사마리아 여인의 얼굴도 모릅니다. 이름도 몰라요. 그런데 이 표현 하나만 가지고도 이 여인이 어떤 길을 걸어왔을까가 짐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5, 이게 한꺼번에 있었겠어요? 순차적으로 있었겠어요? 여러분, 이 남편 5명하고 다 결혼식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결혼식은 무슨 결혼식을 해요? 또 눈빛 보니까 야, 웨딩드레스 5번 입었다는 얘기야. 그 좋은 게 하나도 아닌 거예요. 얼마나 아픔이 있고 얼마나 그 가운데 버려짐의 경험을 했겠는가. 이 여인은 사람 때문에 받은 상처가 다른 사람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일들을 겪었을 거예요. 아마도 첫 번째, 두 번째 남자를 겪으면서 내가 다시는 이런 실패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 안 했겠어요? 다시는 내가 이런 아픔을 겪지 말아야지 했는데 세 번째, 네 번째가 나타날 때에 이 여인은 자기 인생을 놨을 거예요.
나는 복이 없나 보다. 나는 그냥 이런 인생인가 보다. 단순하게 남자 한 명에게서 받은 상처가 아니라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을 어떻게 봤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 여인을 어떻게 봤겠어요? 불쌍하게 보는 게 아니에요. 대개 이럴 때는 이 여자 문제 있구만, 그거 아주 심각하구만, 가까이 하면 안 되겠구만. 남자들도 이 여인을 우습게 보고 멸시하고요. 여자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멸시합니다. 누구도 내 마음을 터놓을 대상이 없게 되는 거예요. 인생의 바닥을 치는 겁니다. 누구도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거예요. 누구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내 마음의 속에 있는 것을 봐주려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여인은 사람들 만나기가 싫은 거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누가 나에게 말을 걸어도 퉁명스럽게 나가고 날카롭게 대응하게 됩니다. 자기 방어 차원이기도 하고 사람을 향해서 더 이상 상처받기 싫은 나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가정 속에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그 아픔과 무관한 사람을 만나서도 날카롭게 대응하는 사람들 참 안타깝지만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안에도 그런 분들이 얼마든지 있다고 저는 봐요. 사람을 믿지 못해요. 자기 스스로를 자신을 사랑하지 못해요. 스스로가 자기를 비참하게 생각하고 자기를 자기가 원망해요. 그런 사람에게서는 자존감도 찾아볼 수 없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도 사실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상처받은 영혼이죠. 그런데 이 여인을 예수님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네 말이 옳다라고 이 여인의 말을 인정해 주십니다. 누구보다도 이 여인이 숨기고 싶은 것을 가장 잘 아시는 예수님이 내 남편이 지금 있는 사람도 네 남편 아니야. 그러니 네 말이 옳아. 나는 너를 알아. 나는 너를 알고 있고 나는 너의 진심을 알고 있고 나는 너의 아픔을 알고 있다. 여러분, 이 여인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얼마나 뜨끔했겠어요. 남편 다섯 있었던 걸 아는 이 낯선 예수님의 모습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느냐 하면 주여, 주여 이렇게 시작해요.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 같습니다. 당신은 선지자 같아요. 아유, 내가 사람 잘못 봤네요. 아이고, 내가 괜히 괜한 소리들 했네요. 당신은 주님이고 선지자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질문은 뭐라고 질문하느냐? 오늘 본문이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와, 지금까지 우물가에서 물 뜨는 얘기하다가 남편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이 여인의 근본적 관심사가 하나 툭 튀어나오는데 바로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요, 저는 낯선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런 기회가 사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 말고 일반 사회생활 속에서 낯선 분과 얘기하는 경우는 사실 좀 드문데요. 근데 제가 참 감사하게도 제가 어느 때에 사람들이 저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냐 하면 제가 휴대폰을 꺼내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이런 휴대폰을 쓰시는 분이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몇 년 된 얘기인데요. 제가 이제 쓰던 컴퓨터를 고치려고 컴퓨터 가게를 가서 사장님하고 얘기하는데 제가 우연히 이걸 꺼냈어요. 그분은 아주 사무적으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휴대폰을 보더니 어휴, 아직도 그런 걸 쓰시는 분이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여튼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쓰는 018은 현재 대한민국 국민 한 19,000명 정도가 쓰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도 있어요. 근데 그 사장님은 제 휴대폰을 보더니 휴대폰 얘기하다가 갑자기 말이 터진 거예요. 그러더니만 절 보고 뭐 하시는 분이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교회 목사라고 그랬더니 어휴, 자기가 목사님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인데 하여튼 용서하고 들으세요. 자긴 잘 모르지만 휴대폰만 봐도 목사님은 진짜 목사님 같다는 거예요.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어떤 근거도 존재하지 않는데 그냥 그분의 이 삶의 철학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자기는 휴대폰 번호 자꾸 바꾸는 사람을 안 믿는데요. 그런데 목사님 같은 사람 보니까 휴대폰 번호 최소한 25년 됐을 텐데 자기는 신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교회는 한번 가볼 만한 교회겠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무슨 질문을 하느냐 하면 인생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컴퓨터 고치러 갔다가 정말 얼굴에 찌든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도 사람은 누구에게나 그 마음에 궁금하고 본질적인 질문이 있다는 걸 새롭게 깨달았어요. 진리가 뭐냐는 얘기를 그 전저상가 그 복잡한 그 틈바구니에서 제가 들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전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사실은 우리가 삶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고요. 관계의 문제가 있고요. 어떤 중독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많은 문제가 있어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혹은 교회에 나와요. 혹시 교회에 가면 돈 문제, 사람 문제, 내 마음이 불안한 거 이런 게 좀 해결될까 싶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똑같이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절을 가든 산에 가든 계곡을 가든 다 비슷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면 그것과는 전혀 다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 앞에 있던 여러 가지 문제들과 정말 그 문제를 초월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그렇습니다. 이 여인에게 문제는 뭐였느냐 하면 물 뜨는 것, 일상의 생활, 사람들과의 관계, 복 없는 나 자신, 참 비참한 나의 생활이 문제였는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에게 있었던 본질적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됩니까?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됩니까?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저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려야 된다고 하고 당신 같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야 된다고 하는데 어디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산에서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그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다. 여러분, 오늘 이것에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오셨든지 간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찾아오시는 그분이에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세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찾으면, 찾고 찾으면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더니 주께서 나를 만나 주셨더라. 이게 시편의 고백이에요. 나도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도 나를 찾는 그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자녀가 입학했을 때 입학식 한번 가보셨습니까? 아이들이 많잖아요. 거기서 누구만 잘 보여요? 내 자식만 잘 보이는 거예요. 306 보충대에 와가지고 똑같이 머리 깎고 딱 옷 입혀놔도요. 그거 보면 누구만 보여요? 내 아들만 보여요. 물론 한 8%는 내 아들이 지나가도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한 8%. 마음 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대개는 내 자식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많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여기 수백 명 앉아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나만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나에 대한 관심이 많으세요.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게 여인의 입장에서는 우연이었겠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사마리아 땅을 일부러 지나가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나는 뭐 습관적으로 해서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아무도 모르는 바로 그 이야기를 알고 계시고 그 아픔을 잘 아시는 우리 주님이 내 딸아, 내가 너를 정말 기다렸다, 사랑한다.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찾았다. 내가 너를 만나길 원한다. 여러분, 그 만남의 감격을 누리는 것이 예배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야 되고 항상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우리의 예배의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우리는 예배자 되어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예배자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길거리를 걸어갈 때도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아무도 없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얼마 전에 한 대학 교수님이 쓴 칼럼을 봤는데요. 우리 한국 사람의 심성을 좀 잘 이렇게 파악한 걸 봤어요. 뭐냐 하니까 우리 한국 사람이 약한 게 있답니다. 뭐에 약하냐 하면 공짜에 좀 약하답니다. 공짜에 약해서 이 공공기물을 잘 이렇게 세심하게 안 쓴대요. 예를 들면 공공 화장실에 있는 휴지, 이거 잘 가져가신다는 거예요. 또 이렇게 무슨 마트나 이런 데 쓰라고 둔 연필 이런 거를 많이 가져가신대요. 그리고 그쯤 되면은 야, 이거 한국 사람 비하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반면 뭐에는 강하냐 하면 절대로 도둑질은 또 안 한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이 도둑질에 대한 수준은 거의 안 하는 수준이고요. 전 세계랑 비교하면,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근데 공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가져간다는 거예요. 아니, 그거랑 도둑질이랑 뭐가 다릅니까? 이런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공짜는 누구를 쓰라고 갖다 놓은 거예요? 나 쓰라고 갖다 놓은 거예요, 사실은. 다만 쓰고 거기다 놔야 되는데 나 쓰라고 갖다 놓은 거니까 내가 집에 가서도 써야지 이런 거고요. 그 대신 남의 거에는 잘 손을 안 댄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그래서 이것을 소위 말해 요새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걸 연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전철역에다 두는 우산 이런 것도 사실은 그냥 꽂아두면 다 가져가는데 거기다 카메라 놓고 그리고 내가 가져갑니다 하는 걸 한 단계만 놓으면 회수율이 훨씬 좋고 아주 필요한 사람들만 가져간다. 제가 그걸 잘 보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언제 약할까 보니까 사람들이 나를 모를 때 약하구나. 또 내가 혼자 있을 때가 참 약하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모르는 사람 속에 있을 때에 그때에 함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예배자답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기독교인인지 모르는 직장에서 기독교인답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중요한 사명이고 약속인 거예요. 그렇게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분명히 변합니다. 우리의 삶이 존경받는 삶이 되고 기쁨과 감사의 삶이 되고 의미가 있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런 질문할 수 있겠죠. 아유, 그럼 목사님, 꼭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그냥 있는 곳에서 예배 드리면 안 됩니까? 여러분, 예배는 시간과 장소가 꼭 제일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언제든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1시간 이곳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온전히 하지 못하는 사람이 일상의 나머지 시간, 나머지 장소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산다는 것은 이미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드리는데, 여러분, 공부는, 책은 차 타고 가면서 책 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밥 먹으면서도 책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책은 볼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딴 데선 다 열심히 책 보는 그 학생이 학교 가서 하루 종일 퍼져 잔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진짜로 해야 할 그곳을 빼놓고 나머지를 가지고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약속을 이루어드릴 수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 에클레시아의 예배가 소중하고요. 이 예배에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과 함께한 그 감격을 가지고 세상에서도 예배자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그 예수님 만난 거예요. 그리고 만나고 어떻게 변했느냐? 28절에 보면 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증거하고 전도합니다. 물동이를 어떻게 했다고요? 버려두고. 지금까지는 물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했는데, 지금까지는 사람과 부딪히지 않고 물 뜨는 게 중요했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거는 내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건 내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앞으로도 물은 뜨긴 뜨겠지만 그게 제일 중요하고 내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났더니 내 인생에 무엇이 어떤 것이 중요한지 사명을 발견하고 내 삶의 태도가 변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배자에게는 삶의 놀라운 능력과 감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문제는 그대로 있을지 모르지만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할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배가 중심이 되지 않으면 일상생활에서 불평이 나오지만 예배가 중심이 되는 순간 우리의 삶에서는 감사가 내 입과 마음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고, 그 전까지는 불편했던 사람들의 관계가 그때부터 풀리는 거예요. 피했던 사람들을 찾아가서 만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삶의 변화가 여기 있는 우리 모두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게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한 풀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해결돼야 예수를 믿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여인의 앞에 있던 신랑, 그 남편 5명이 다 벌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있는 남편이 뭐 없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더 이상 남편의 문제가 더 나를 괴롭히거나 속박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간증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전에는 숨기고 싶었던 상처, 정말 은밀했던 죄악, 남들 앞에선 그것 때문에 후회하고 아파하고 드러내지 못했던 것을 예수를 만나면 그것이 고백되어지고 그것이 오히려 내가 예수를 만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당당함으로 변화되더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정이 아니라 나 자체를 사랑하시고 나를 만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사는 거 끝내야 됩니다. 이제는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참된 예배자가 돼야 됩니다. 이 예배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에 찾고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는 일상의 삶 가운데에도 승리하는 삶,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오늘도 온전하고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사는 우리 소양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